아예 똑같이 할 거지.
아, 똑같이.
그게 의미가 있지.
여기 있잖아. 미끄러지지 말라고 고정하는 거 말하는 거 아니야? 아,
와, 이런 게 있어?
그치.
엄청 좋네? 이거 뭐야?
선글라스.
와, 진짜 돈 달라고 할 사람 같다. <laughs> 어디 가서 돈 달라고 할 사람 같은데?
오늘. 차에 뭐 많아?
새똥이 많아.
아, 새똥을 저렇게 몰빵으로 저기다 다 몰았었냐. 저번에는 저 뒷유리에 다 쌌더라고. 넓게, <laughs> 넓게. 완전 분포해가지고. 아, 립 받아가지고.
인플루언서네. <laughs>
아니, 그냥 찍어. 그냥 찍어.
아, 웃겨. 너 찍었어? 이거 중에 이거 갖고 와고.
오, 오, 요, 오. 예뻐.
베르사체 좋아하는 거 아니고. 제대로 <laughs> 제대로 안 할래. 제대로.
이런 거 마음에 들어. 괜찮은데? 이거 언제 받을 수 있어?
바로 보내주겠지.
힌트 언제 주는 거야?
난 내가 그거 보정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드릴게요.
<laughs> 보정은 제가
그냥 드릴게요. 손포즈 없어?
뭐라고?
손포즈 없어?
아, 지금 움직이지 못하겠네?
어.
그냥 아예 이렇게.
어.